양털 침낭 가볍고 따뜻하게 야외에서. 양털 침낭 휴대용 초경량 폴라 여행 시트는 정말 만족스러운 제품입니다. 특히 겨울 캠핑에 최적화된 따뜻함을 제공해주어 추운 날씨에도 포근하게 잘 수 있었습니다. 크기도 적당해서 성인들이 사용하기에도 불편함이 없었고 봉투형 디자인 덕분에 편안하게 누울 수 있었어요. 초경량이라서 여행 시 휴대하기도 간편하고 보관할 때도 부담이 없답니다. 캠핑 애호가들에게 강력히 추천하고 싶습니다. 네이처하이크 LW80 침낭은 정말 가벼워서 캠핑이나 하이킹에 딱입니다. 여름철에는 물론이고 봄과 가을에도 사용하기 좋은 온도 등급이어서 계절에 관계없이 활용도가 높아요. 봉투형 디자인 덕분에 몸을 편안하게 감싸주고 코튼 소재로 피부에 자극 없이 부드럽게 닿는 느낌이 정말 좋습니다. 크기도 스탠다드와 롱 옵션이 있어 다양한 체형에 맞출 수 있는 점도 마음에 듭니다. 초경량이라 가지고 다니기 편하고 수납도 간편해서 여행 필수 아이템으로 추천합니다. 네이처하이크 경량 야외 캠핑 코튼 침낭은 여름 캠핑에 딱 맞는 제품이에요. 크기가 190x 75cm로 넉넉하고 봉투형 디자인이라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여러 고객님들이 가벼워서 휴대하기 좋다고 칭찬하시더라고요. 특히 따뜻한 날씨에 적합하다는 점도 마음에 드는 부분이에요. 통기성이 좋은 코튼 소재 덕분에 땀을 흡수하면서도 쾌적하게 잘 수 있답니다. 캠핑이나 하이킹을 자주 즐기는 분들에게 강력 추천드려요.